아궁이도 막아놨고 까먹었다. 물은 이제 다 안 떼도 될까?
아, 좀 안 돼. 밥먹고 누워.
응, 다 안 떼도 될까?
안 돼.
어, 바깥에 나갔다 올 동안 뭐 사고 안 쳤겠지?
안 줘. 계란만 한 개 먹고 입 싹 닦고 있어. 계란 한 개 먹어.
계란 하나 먹고 입 싹 닦고 있답니다. 저걸 물에다 건져놔야 되지 않나? 계란 그냥 그냥 담궈놓는다고?
계란 되고, 언제나 되고 그래.
물을 버릴까요?
응, 버릇 되고.
아, 버려야지 뭐.
저 계란이 내, 내일 아침에 올라오면 저게 분명히 이제 다 없어지고.
아니, 밥이 저 있기 때문에 안 그래.
그럼 내일 아침에 한번 봅시다.
어.
예, 보자고.
내일 침이 올라오고 이제요.
예?
내일 침이 올라오고요.
내려가서 제가 저, 저 가서 잠깐 갔다가 또 올라온다고요.
어.
들렸다가 간다고 집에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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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카스테라, 카스테라 먹고 싶다며.
그래도, 그래도 밥도 잡수고 그런가. 아, 친구 꼭, 꼭, 아니, 그거 그거 잡숴도 돼요. 저, 저,
밥은 많이 먹, 제가 유장이 혼자 밥은 많이 못 먹어.
글쎄, 그래도 위장이 안 좋으면은, 그걸 갖다 저 싹 갈아요.
예.
믹서기 있으면은.
아, 참, 아까 저 올라오다 보니까 밭에 뭔 산삼이 보이는 거요.
어,
그래서 가까이 보이, 가보니까 인삼 작년에 심었던 게요.
어, 어, 어.
그게 땅속에 있다가,
어, 어, 네, 이, 이 밭에.
아니, 밭 길 옆에, 바로 길 옆에, 저, 예.
어, 길 옆에.
막 올라와 있더라니, 몇 개, 두 개인가 몇 개 봤어.
어,
그, 그게 놔두면 꽃이 필 텐데.
올라왔지. 그럼.
근데 그 집들이 그거 뭐, 그 농사일 하다 보면 밭을 확 갈아버리고,
아이, 갈아버리지, 그럼.
꽃이 피면 이쁘거든.
어, 이뻐. 그리고 저기, 지금들은 그 고기라도 봐가지고는, 아예 안, 안 먹는다 그랬지.
빨. 나 인삼만 먹잖아.
응.
<laughs> 인삼만 먹잖아.
아니, 그, 저 위에는 좋아요. 그, 저 도라지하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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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저거,
아이씨, 좋고 어쩌고 안 보여. 저거 사람들이 알면 저 다 파갈걸? 인삼.
파가지고,
어. 저게 굵단 말이오.
아이고, 뭐야.
저게 몇 년 컸다 그랬어요?
오 년. 근데 작은 것도 있어. 가, 가오 상살이.
아니, 똑같이 오 년을 컸는데도,
아이, 그러면 똑같이 오 년 그전에도 아주 이렇게 굵은 게 있고, 아, 이, 요, 요따만 게 있고, 또 요따만 게 있고, 저런 게 있고, 뭐, 아, 때려.
야, 인, 인삼, 인삼 굵은 건 엄청 비싸더라고.
다섯 가지 층이요, 다섯 가지 층이요. 아이, 굵어요. 그, 인상 굵은 거는,
그걸 전매청에서 사간대.
예, 예. 근데, 어, 인상 굵은 거는 세 뿌리에 한 근 육백 그램. 그래, 한, 한 뿌리 이백 그램이 넘지.
그건 엄청 굵은 거지.
어, 엄청 굵은 거죠. 세 뿌리 이백 그램 넘은 게 있어요.
쇠뿌리 부끄러움, 뭐, 뭐, 뭐. 어떻게, 뭐, 세수를 이따가 저녁 때 할 거요.
아, 절대 해야지.
네, 이따가 해- 오늘 몸단장 해놔야지.
아유, 세수만 좀 하면 돼.
세수하고, 화, 화장도 좀 하고, 한 달 만에 어제는 발 씻었고, 뭐.
발을 씻었으니 세수만. 음. 아, 화장은 안 하고 세수만 하고.
예, 화장도 하셔야지.
아유, 안 해.
그 할아버지, 땅딸이 저, 귀여운 할아버지가 또 한 분 계실지 모르지가 뭐.
아유, 안 해.
할아버지 친구 하나 있으면 좋은데 말이야.